안녕하세요. 오토마트 마스터입니다. K7 신형 YG죠. 빌트인 캠이 달려 나오는데 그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를 달라면은 옵션을 추가하면은 충주까지 차가 탁송이 갔다가 거기서 다시 달고 다시 탁송이 내려와야 하는 이런 번거로움이 있는데, 굳이 보조 배터리를 설치를 하기 위해서 충주까지 갔다 와야 되는지 회로도를 보고 밖에서 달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보려고 회로도를 열었습니다. 보시면 승용 K7YG 연식은 2020년형 선택하셔 해서 지금 영상 기록 시스템 회로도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DVR 보조 배터리라고 여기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들어가시면은 아직 기아에서 노출을 안 시켜놨네요. 들어가면 간단하게 하네스 위치랑 커넥터 모양만 이렇게 띄워놨어요. 어떤 모양이나 이런 걸 전혀 노출을 안 하고 그냥 배선 커넥터 위치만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아직 보조 배터리 어떻게 생기는지는 노출을 안 해놨네요. 일단은 별거 없는 것 같아요. 일단 보조 배터리를 사제로도 접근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접지고, 퓨즈, 전원선이고, 그 다음에 영상 기록 장치로 들어가는 시스템 유닛 쪽으로 가는 line in이고, 요 두 개 선이 시스템 영상 기록 장치에 가는 전원선인 것 같아요. 요게 차를 아직 뜯어보진 않았는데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K7 보조 배터리 적용을 안 했어도 밖에서 가능할 것 같아요. 일단 보조 배터리 위치는 조수석 시트 밑일 것 같아요. 조수석 시트 밑에 위치가 될 것 같습니다. 별거 없네요. 전원선 하나랑 충전 전원 하나랑 출력선이 이렇게 두 선이 나가네요. 이렇게 출력선이 두 선이 나가는 것 같고, 주차 중에 영상 기록을 하기 위해서 요 출력선이 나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충전선입니다. 요 선이 IG2에 연결되는 거 보니까 시동 걸었을 때 충전되는 선, 이 보조 배터리 충전되는 선이고요. 보조 배터리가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선 굵기가 0.85인데 우리 볼펜 심보다 얇아요. 0.85면 볼펜 안에 그 심보다 0.85면은 그거보다 얇습니다. 순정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좀 작은 것 같네요. K7 충분히 보조 배터리 옵션 설치를 못했을 경우에 외부에서도 충분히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K7이랑 그 다음에 뉴라이즈, 지금 달려놓는 게 뉴라이즈가 아니구나. 그 dn8 현대 신형쏘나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DN8이나 K7이 영상 기록 장치가 달렸는데 보조 배터리 옵션이 없으면은 조수석 의자를 뜯어서 손님 동의하에 제가 한번 다는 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